맹인소녀와 사암오행침. 눈 대신 손을 얻은 심의. 제일 편 빛이 사라진 날. 왕혜연은 그날 아침도 어김없이 화구를 챙겼다. 십삼 세 소녀의 가방 속에는 연필 대신 색연필이, 공책 대신 스케치북이 들어있었다. 부천의 작은 아파트 삼백일 호에서 맞벌이를 하는 부모님은 딸의 그림 그리기를 그저 취미 정도로 여겼지만 혜연에게 그림은 숨쉬기만큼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엄마, 나 화가 될래요. 어제 저녁에도 그렇게 말했을 때 어머니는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추고 쓴웃음을 지으며 공부부터 잘하렴이라고 답했다. 하지만 혜연은 알고 있었다. 자신의 눈에 보이는 세상은 남들과 달랐다. 나뭇잎 하나에서도 연두, 초록, 진초록, 어두운 초록까지 수십 가지 색을 발견했고 구름의 그림자가 땅 위에 만들어내는 미묘한 명암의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비가 온 다음 날 아스팔트에 반사되는 햇빛의 각도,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들이 만들어내는 리듬감까지도 그녀에게는 모두 캔버스에 담고 싶은 소재였다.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된다는 것은 곧 중학교 입시를 준비해야 한다는 의미였지만 혜연의 머릿속은 온통 그림 생각뿐이었다. 교실 창가에서 바라본 교정의 오래된 느티나무, 급식실로 이어지는 복도에 스며든 오후. 햇살, 친구들의 웃음소리까지도 그녀에게는 모두 그림의 소재였다. 미술 시간이면 선생님도 놀랄 정도로 섬세한 작품을 그려냈고 교내 미술대회에서는 늘 상을 받았다. 혜연이는 정말 특별한 눈을 가지고 있구나. 담임 선생님이 학부모 상담에서 했던 말을 혜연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다. 특별한 눈. 그 말이 혜연에게는 자부심이었다. 자신만이 볼 수 있는 세상이 있다고 믿었다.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다. 아버지는 새벽 육 시에 공장으로 출근했고 어머니는 칠 시에 마트로 향했다. 혜연은 혼자서 토스트를 구워 먹고 우유를 마신 후 학교로 향했다. 가방 속 스케치북에는 어제 그리다 만 그림이 들어있었다. 비 온 후 물웅덩이에 비친 하늘을 그린 것이었는데 아직 색칠이 덜 된 상태였다. 오늘은 꼭 완성해야지. 혜연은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를 기다렸다. 출근 시간이라 차들이 많이 다니고 있었고 학생들도 여러 명이 함께 서 있었다. 그녀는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이 마치 거대한 붓으로 그린 것처럼 부드럽게 퍼져 있었다.
회색과 흰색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그 모습은 수채화로 그리면 참 예쁠 것 같았다. 저 구름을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물을 많이 써서 번지게 하면 될까? 신호가 바뀌었다. 초록불이 켜지자 혜연은 다른 학생들과 함께 건널목을 건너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갑작스럽게 들려온 급브레이크 소리. 타이어가 아스팔트를 긁는 소리. 누군가의 비명소리. 그리고 세상이 멈춘 것 같은 짧은 정적. 혜연이 마지막으로 본 것은 자신을 향해 돌진해오는 승용차의 모습이 크게 다가오는 것만 기억이 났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검은 승용차의 앞부분이 점점 커져오고 운전사의 당황한 표정까지 보였다. 그리고 모든 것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의식을 되찾았을 때 혜연은 하얀 병실에 누워 있었다. 아니, 하얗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은 냄새 때문이었다. 소독약의 톡 쓴 냄새, 깨끗한 침구에서 나는 세제 냄새, 그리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기계음들. 하지만 눈을 떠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눈꺼풀이 무겁게 느껴졌고 이마에는 붕대가 감겨있는 것 같았다. 혜연아, 깨어났구나. 어머니의 목소리였다. 하지만 평소와 달리 떨리고 있었고 뭔가 억지로 밝게 만드는 듯한 톤이었다. 혜연은 눈을 깜빡여 보았다. 깜빡이는 감각은 있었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마치 까만 천으로 눈을 가린 것 같았다. 엄마, 왜 이렇게 어두워요? 불 좀 켜주세요. 병실에 찾아온 정적. 그 정적이 혜연에게는 답이었다. 어머니의 작은 흐느낌 소리, 아버지가 의자에서 일어나는 소리, 복도에서 들려오는 의사의 발걸음 소리. 의사의 설명은 길고 복잡했다. 두개골 골절, 뇌출혈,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시신경 손상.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시신경이 완전히 파괴되어 회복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 의학 용어들이 혜연의 머릿속에서 맴돌았지만 결론은 간단했다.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것. 화가가 되고 싶었는데. 혜연의 중얼거림에 병실 안의 모든 사람들이 말을 잃었다. 십삼 세 소녀에게 꿈을 포기하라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잔혹한 일인지 모두가 알고 있었다. 어머니는 다시 울음을 터뜨렸고 아버지는 주먹을 꽉 쥔 채 창밖을 바라보았다. 입원 기간 동안 혜연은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경험해야 했다. 처음에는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어려웠다. 컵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손으로 더듬거려야 했고 음식을 먹을 때도 젓가락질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화장실에 가는 것조차 간호사의 도움이 필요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서 혜연은 조금씩 다른 감각들이 예민해지는 것을 느꼈다. 간호사의 발걸음 소리로 누가 오는지 알 수 있게 되었다.
김 간호사는 굽이 높은 신발을 신어서 딱딱한 소리가 났고 박 간호사는 운동화를 신어서 부드러운 소리가 났다. 의사들은 대부분 빠르고 규칙적인 걸음을 걸었지만 나이가 많은 의사는 조금 더 느리게 걸었다. 음식의 맛도 전과는 달리 느껴졌다. 이전에는 눈으로 먼저 보고 먹었다면 이제는 냄새와 온도, 식감에 모든 신경을 집중하게 되었다. 미역국의 짠맛과 단맛, 쌀밥의 찰기, 김치의 아삭한 소리까지도 새롭게 다가왔다. 가장 놀라운 것은 사람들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감정이었다. 어머니가 괜찮다고 말할 때 목소리에 섞인 불안감, 아버지가 곧 나아질 거야 라고 할 때의 절망감, 의사가 회복되고 있다고 말할 때의 조심스러움까지도 모두 들렸다. 눈으로 볼 수 없게 된 대신 귀가 더욱 예민해진 것 같았다. 일주일 후 혜연은 처음으로 혼자서 병실 안을 돌아다닐 수 있게 되었다. 벽을 따라 손을 짚으며 천천히 움직이는데 손끝으로 느껴지는 벽의 질감, 온도, 그리고 미세한 진동까지도 새로운 정보였다. 창가 근처에서는 햇빛의 온기를 느낄 수 있었고 문 근처에서는 복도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더 크게 들렸다. 퇴원하는 날 혜연은 집에 가는 차 안에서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았다. 예전에는 그저 시원하다고만 느꼈던 바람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언어로 다가왔다. 바람의 온도와 습도, 그리고 바람에 섞여 들어오는 다양한 냄새들, 자동차 배기가스, 음식점에서 나오는 기름 냄새, 어디선가 피어오르는 담배 연기, 그리고 멀리서 느껴지는 꽃향기까지. 집에 도착해서 자신의 방에 들어섰을 때 혜연은 큰 충격을 받았다. 벽에 붙어있던 자신의 그림들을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현실이 가슴을 짓눌렀다. 손으로 만져보며 그림의 윤곽을 따라가 보았다. 종이의 거친 질감, 크레파스의 두꺼운 층, 연필로 그린 세밀한 선들. 하지만 색채는 영원히 사라진 것이었다. 그 찬란했던 색들, 노을의 주황색, 하늘의 파란색, 나뭇잎의 초록색들이 모두 기억 속에서만 존재하게 되었다. 그날 밤 혜연은 처음으로 자신의 운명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았다. 어둠 속에서 천장을 향해 누워 있으면서 지금까지의 십삼 년과 앞으로의 삶에 대해 생각했다. 눈을 잃었다는 것은 단순히 보지 못한다는 것 이상의 의미였다. 그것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 전체를 바꿔야 한다는 것이었다. 화가의 꿈은 정말 포기해야 하는 것일까? 아니면 눈 없이도 예술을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까? 어둠 속에서 혜연은 자신의 손을 들여다보았다. 물론 보이지는 않았지만 손바닥을 만져보았다. 부드럽고 따뜻한 손. 이 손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림을 그릴 수는 없지만 다른 무언가를 만질 수 있고 다른 무언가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때 그녀는 몰랐다.
잃어버린 시각 대신 얻게 될 새로운 감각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그리고 그 감각이 자신을 어떤 운명의 길로 이끌어갈 것인지를, 손끝으로 세상을 읽고 마음으로 사람을 치유하는 심의의 길로. 십삼 세 소녀 왕혜연의 새로운 인생이 깊은 어둠 속에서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다. 빛을 잃었지만 아직 그녀가 발견하지 못한 더 큰 희망을 향해.